타고난 유전자가 너의 잘못이 아니야. 네가 어떤 부모에게서 태어났고 어떤 외모나 재능을 물려받았는지는 네가 선택할 수 없다는 의미야. 이건 운명이고 네가 책임질 필요가 없는 영역이지. 하지만 노력은 달라. 이건 네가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부분이야. 얼마나 열심히 공부할지, 얼마나 연습에 시간을 쏟을지, 얼마나 자신을 갈고 닦을지는 오로지 너의 의지에 달려있어. 이 선택에 대한 책임은 온전히 너에게 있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은 네가 가진 것보다 네가 해온 노력의 결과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거지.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도 여기서 시작돼. 아마추어는 이게 과연 될까? 실패하면 어떡하지? 같은 불안감에 사로잡혀 있어. 그 걱정은 결국 행동을 주저하게 만들고 최선을 다하지 못하게 해. 그러다 보니 진짜로 실패하게 되는 경우가 많지. 이게 바로 걱정하는 대로 된다는 의미야. 반면에 프로는 달라. 그들은 나는 분명히 해낼 수 있다고 믿고 성공하는 모습을 끊임없이 상상해. 장애물에 부딪히더라도 이것 또한 과정일 뿐이라고 생각하며 극복할 방법을 찾아내. 긍정적인 상상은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을 이끌어내는 강력한 원동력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들은 결국 상상하는 대로 목표를 이루게 되지. 이 두 가지 의미를 합쳐보면 네가 가진 조건이나 환경은 어쩔 수 없지만 너의 미래는 너의 손에 달려있다는 거야. 타고난 것들을 탓하며 포기하는 대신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노력이라는 무기를 사용해. 그리고 프로처럼 긍정적인 마음으로 성공을 상상하며 나아간다면 넌 분명히 너만의 분야에서 뛰어난 프로가 될 수 있을 거야. 네가 하는 모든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을 테니까. 프로는 상상하는 대로 되고 아마추어는 걱정하는 대로 된다. 기억해, 우리는 프로가 돼야 하고 될 거니까 말이야.